와, 아까 프레임 드랍 때문에. 미안하다. 미안하다! 미안하다! 야, 야! 나이스. 확살 안 됐죠? 빠루는 여로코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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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로코롬. 너희 자식! 너희 자식! 빠바꼼이야, 이 새끼야! 빠로 박히면, 어? 꼼짝을 못해. 잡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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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 왜 이렇게 많아? 뭐야? 이거 샷건 좋다니까. 데미지 다른 거 보면 아실 거예요. 영상 다 싹 다 제가 해요. 썸네일이랑. 연막 사기야. 근데 연막 없으면 죽지, 좀비가. 장탄수 강화해야 돼, 무조건. M90은 장탄 아니면 답이 없어요. 잡을게요, 얘. 봐봐, 데미지. 데미지 다는 거 보이죠? 일단 맞고 숙주 한번 되는 건 어쩔 수 없어. 안 죽어, 왜? 데미지 1800 이렇게 다는 거 보이죠? 확실히 이게 세, 여러분들. 데미지 잘 봐. 이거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산다니까? 이런 게 공짜야, 님들아. 그만큼 카스가 지금 상향 평준화 됐으니까 이벤트 참여만 잘하세요, 님들은. 이벤트 참여만. 시열님 반갑습니다. 이제 확살 타이밍 나오죠? 10초 남았으니까 좀비 보이나 확살 꽂을게요, 그냥. 뭐야, 소준 사운드. 아, 뭐야, 일 좀 많네.
아, 요즘은 그래도 주무기는 세야 돼. 주무기는 세야 돼. 아, 왜 이런 거 좀 하지 마! 아, 이런 개 1억이다 개새끼야! 와, 배제캠 세. 거의 그냥 빠루 영상이 아닌 배제캠 영상인데 이거는? 야, 배제캠 진짜 세다. 뚝배기 깨고 다니는데 그냥? 배제캠 졸라 세. 나 화살 없어? 화살 있는 줄 알았는데. 아니, 빠루 쓸라 했는데 배제캠만 쓰게 되네. 와, 키스할 뻔했어 이거. 강속됐죠? 야, 배제캠 진짜 세다. 딱 올라와야 되는데. 아! 야, 까비 너무 너무 흥분했다. 아, 너무 흥분했어. 너무 리치를 못 쟀어 이거. 야, 배제캠 왜 이렇게 세? 어, 히오스탄. 아, 히오스탄. 아, 못 움직여. 아, 확실히 빠루에는 배제캠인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 빠루 못 칠 것 같은 상대한테는 배제캠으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뜨거운 맛 보여줘야겠다. 미안하다. 가니메드는 어쩔 수 없어. 내 먹잇감이야. 배제캠이 빠루가 좋은 것 같아요. 좋아요. 아주 좋아.
베놈 있을 것 같은데 여기? 없네. 야, 배시! 아! 이런 씨. 그러니까 제가 저만의 무기 철학이 있어요. 예, 주무기가 세면은 근접 무기가 조금 약간 농락용이든가, 근접 무기가 세면 주무기가 농락용이든가, 아니면 둘 다 졸라 세거나. 둘 다 구리면 전 안 써요. 근데 이거는 딱 맞아 떨어져. 주무기가 든든하면서 근접 무기는 농락용이야. 딱 좋단 말이야. 나 원하는 딱 그냥 워너비 조합 이건. 같은 편 빠는 거 한 작년부터 안 됐어요. 뭐야? P360으로 킬따려버리기. 따원이 반갑습니다. 또 속냐? 또 속냐? 확살 끝. 야, 둘 다 안 주고. 야, 숙주 될라나 본데? 호. 아, 베놈가드야. 아! 야, 이 새끼가 어딜 들어와. 넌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본 것이요. 어? 매드 안 드는 이유요? 뭔가 좀 애매해, 총이. 좋긴 한데. 아, 경직 안 먹었는데? 나이스. 아파, 저거. 아마 저거 숙주 안 되면서 나한테 죽을 텐데. 또 오면은.
안 쳐. 구라야. 야! 야, 이게 안 맞아? 아, 반동. 개난사에서 반동 심했네, 이거. 반동 심했는데 맞을만 했어, 근데. 안 맞네. 야, 둥지봐. 야, 나이스. 그니까 제가 매드 잘 안 쓰는 이유. 그냥, 아니, 매드를 보통 이탈 어썰에선 잘 안 쓰죠. 왜냐면은 매드를 쓸 거면 일단 비모드 근접을 해야 되잖아요? 근데 비모드가 delay가 있잖아? 그 시간에 다른 좀비한테 잡힐 확률이 좀 있어서 차라리 적보로 그냥 탕 쏘고 대패 드는 게 생존력이 더 높아. 매드 비모드 할 때 싱슝 하니까 그때 다른 좀비의 습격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그동안은 제가 무방비 상태잖아요. 매드 비모드 할 동안은. 아, 아다리 든다. 궁합이 맞아, 확실히 이게. 배틀잭해머가 진짜 마음에 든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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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왜 권총이야? 야, 피 5%인데. 야, 속도 봐라. 아, 질주도 질주인데 그냥 저거 3-에서 한 2, 3- 한 아마 올 텐데 해방이 3- 한 2, 3만 됐어도 나한테 죽었지 저거는. 헤드샷 방어 때문에 헤드샷이 너무 안 달았어. 야, 씨발, 나 왜 이렇게 빨간 점프 못하냐? 코만드 쓸 적에 빨간 점프 있었지. 뭐야? 여러분들 간이 삼진화가 사기긴 하지만 제가 잘 쓰는 겁니다. 예, 제가 잘 쓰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야, 파즈야, 그거 쓰는 것도 좋은데 구독과 좋아요 좀 그것도 좀 쳐줘. 파즈야, 고맙다. 아, 좋아. 역시 우리 내 방송 매니저 딱 좋아. 오지마. 벤시는 뭐다? 나 소정부터 좀 견제를 해야 할 것 같은데? 어? 나 들이댔어. 강수 되나? 아닐 텐데? 죽어. 확살 안 쓸게. 아, 까비. 저거 냅두지. 그냥 살리지 저거. 배틀잭해머 5발 더 넣으면은 근신이야 그거. 배틀잭해머 15발이면 진짜 근하신년이에요. 진짜 뻥안치고. 매드의 입지가 너무 안 좋아지지. 배틀잭해머 15발이면. 매드 안 쓰지 잘. 뭐야, 어디서 뒤진 거야? 여기구나. 데미지 봐 저거. 미쳤어 데미지가. 말이 되는 데미지야 저게? 얘는 잡았다. 얘는 잡았다. 와, DPS 보셨죠? 이게 거의 그냥 매드 확살 졸라 때리고 비모드까지 한 그 정도였어. 숙주가 녹았잖아. 와, 진짜 감탄스럽다 저거는 진짜. 나 이거 녹일 줄 몰랐거든요? 녹였네? 와, 저걸 녹여! 와, 진짜 좋다. 아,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와 총이 진짜로. 진짜 총 감탄밖에 안 나와. 진짜 대박이야. 아, 진짜 나 아까 감동 먹었어. 총한테서 감동 먹었어. 어떻게 이렇게 세지? 혼자 총이? 총한테서 감동 먹었어. 야, 이 사람 아무도 못 야, 실화야?
야, 저 사람 어떡해. 양심이라니, 이거 완전 복지 좋은 거지 이거. 공짜 무기가 이렇게 좋으면은, 아, 이렇게까지는 아니지. 아, 미안하다. 나 날린 것 같은데? 미안해. 사랑해. 강숭인데. 아, 뭐야, 깜짝. 아. 아티님 반갑습니다. 나만 보게 만들어야겠다. 나만 보게 만들고 정면에 한 명만 가자. 나만 본다 쟤는 진짜 지금. 너 나랑 눈치 싸움 하는 거야. 내가 이겼다 이 새끼야 씨. 좋았어. 정면에 한 명 딱 고개 돌리는 순간 던져서 바로 타가지고 돌진 키면은 답이 없어.